반가워요 여러분. 메리 크리스마스. <laughs> 여러분 오늘 성탄절인데 뭐하고 계세요? 지금 영상을 보신 분들은 특별히 약속은 없으셨나요? 어, 오늘 제가 가볍고 즐겁게 시월 달부터 조금씩 산 것들 같이 이렇게 공유하는 시간이에요. 뭐 잔잔바리인데 괜찮은 것들, 재밌는 것들 많거든요. 자, 시작. 일단 여러분 오프닝에 웬 잠옷을 입고 나타났냐. 요즘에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잠옷이거든요. 울랄라 파자마의 잠옷이에요. 플리스로 되어 있고, 이거 제가 작년에 베이지 컬러가, 잠깐만. 작년에 이 울랄라 파자마의 베이지 잠옷을 저 너무 잘 입었거든요. 올해는 조금 더 예쁜 컬러로 한번 해보자 해서 디자인 살짝 다른데 거의 똑같네요. 어쨌든 요 핑크 잠옷을 블프 때 완전 득템으로 샀어요. 음, 제가 작년에 이제 빨고 나서 건조기를 들어갔더니 약간 이 보들보들한 텍스처가 살짝 거칠어졌고, 얘는 지금 그렇게 안 하고 빨고 자연 건조했더니 뽀송뽀송하게 귀엽게 입고 있습니다. 잠옷 한번 빠지면 여러분 잠옷의 매력에서 벗어나기 힘든 거 아세요? 그래서 제가 잠옷을 블프 때 두 개 더 샀거든요. 지금 사실 겨울에 입을 잠옷이 아니어서 이거 안에 입으려고 내복까지 샀다니까요. 짜잔! 피카츄랑 이상해씨 잠옷 샀어요. 이거는 스파오. 만 얼마 했나? 이만 얼마 했나? <laughs> 너무 귀엽다.
꼬맹씨 게 아니고 보라님 거 맞아요?
어, 내 거 맞아. 집에서 되게 귀엽고 색감도 예쁘고 이런 거 입고 있잖아요. 그러면 확실히 이제 기분이 좀 너무 귀엽다. 밑에 지금 파이핑도 있네. 되게 얇다. 봄, 여름, 가을. 아, 사이즈는 무조건 큰 거. 거의 안 입었다 수준으로 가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잠옷 완전 이득, 이득 아이템. 아, 그 다음에 큰 가방 하나 샀습니다. 로에베 퍼즐백. 로에베 대표 가방 중에 하나인데 남자 매장에 있던 가방이었어요. 근데 사실은 구남친 그 사이에 생일이 있었어서 피코트 하나 사려고 이렇게 지나가다가 뭐 예쁜 게 걸려있어서 로에베 들어갔다가 그 옷을 안 어울리겠다 싶어서 제 것만 이렇게 사들고 나왔는데, <laughs> 퍼즐백은 어떻게 돼 있냐면 퍼즐 모양 이렇게 딱딱 맞춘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가죽 장인들의 집인 만큼 퀄리티가 대단합니다. 그리고 너무너무 멋있어. 자주는 안 메고 짐 좀 입고 할 때 메고 다니는 가방. 그리고 가방이니까 바로 보여드릴 텐데 가을에 샀나? 미우미우 가방입니다. 자주 자주 메고 다니는 가방이에요. 많이 이제 찌그러졌죠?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고 골드 체인이 끝! 이 미우미우가 로고가 음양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했을 때는 그냥 네모 가방 같고, 이렇게 빛을 받으면 미우미우의 음각이 잘 보입니다. 가죽 부들부들한데 쉐입은 완전 무너지지는 않아서 짐을 이것저것 가득 넣어 다니는데 형체감도 괜찮고 체인 때문인지 조금 무게는 있어요. 완전 좀 요즘 스타일로 제가 메고 다니는 가방. 여러분 요즘에 발 춥지 않으세요? 제가 다이소에서 진짜 보물 같은 양말 하나 공유할게요. 얼마나 부들부들하냐면 아, 잠온다 양말이거든요. 진짜 부드러운데 왜 수면 양말은 너무 두껍고 집에서나 신을 수 있지 신발에 막 신고 다니기는 버겁잖아요. 근데 얘는 수면 양말이 터치감은 있고 두께는 두껍지 않으면서 모장도 거의 없는 수면 양말의 데일리템 버전이에요. 저 오늘 또 이거 신고 있어요. 이렇게. <laughs> 제가 이거 신고 나갔더니 진짜 발이 추위가 있는지 없는지 일도 느낄 수 없는, 제가 최근에 그 메리노 울 양말 너무 좋다고 했는데 메리노 울도 좋은데 이거는 이천 원이니까 더 좋지 뭐. <laughs> 너무 좋습니다. 또 귀요미 하나 보여드려야 되겠어. 제가 촬영이 있든 없든 사실 매일 회사에 출근을 해서 일을 보고 뭐 이렇게 여러 일을 하거든요. 과일 같은 거를 제가 먹을 거를 매일 싸다녀요. 그걸 먹을 때 포크가 필요하잖아요. 근데 포크가 저는 여기에 쏙 들어갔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검색해서 찾은 포크인데 너희들 다 나와볼래? 아, 진짜 귀엽다. 먹으려고 얘들 꺼낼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. 진짜 예쁘지 않아요? 토끼도 있고 눈사람이랑 펭귄도 있고 곰돌이도 있고 막 이렇게 있거든요. 얼만큼 작냐면 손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 한 요 정도? 랩 위에 저희 팀들 촬영하거나 할 때 몇 개 이렇게 해갖고 여기 안에 포크들이 이제 들어가는 거죠. 음. 그리고 이제 바로 컵이랑 티포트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 웨지우드 제품입니다. 웨지우드 티포트 되게 유명하잖아요. 좀 검색하다가 이게 딱 보이는데 윈저성의 벽이라던가 모던한 하얀색에 패턴만 있는데 이 쉐입이랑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리고 사이즈가 이게 오백 밀리리터거든요. 저희 세 식구 아침마다 이제 티 마실 때 딱 이렇게 마시면 좋은 사이즈. 지금 크리스마스잖아요. 이런 컵 하나 정도는 기분을 내야지. 다이소 이천 원. 근데 진짜 괜찮은 거예요, 퀄리티가. 여러분 요거 보세요. 요거 지금 볼록볼록 튀어나온 거 보이죠? 어, 컵이 너무 예쁘다 이러고 봤는데 좀 비싼 컵들 아니면 안에 이제 커피나 이렇게 계속 시간이 지나면 차 때도 많이 끼고 그러거든요. 근데 이렇게 색이 들어가 있으면 훨씬 좋잖아요. 퀄리티 완전 좋습니다. 이천 원 안 같아. 한 만 원 같아. 이거 다이소 추천! 자, 여러분 제가 일본 도쿄 출장 다녀왔는데 보물을 하나 챙겨왔어요. 한국에서는 제가 이 년을 넘게 대기를 타도 제 손에 쥐어지지 않던 게
와.
크긴 크다. <laughs> 장구 같은데? 어, 루비통 키폴 오십오 사이즈, 황금 사이즈예요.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, 이렇게까지 예쁘게 태닝이 되려면 몇 년은 써줘야지 요렇게 예쁜 태닝 컬러가 나오는데 퀄리티도 너무 괜찮고 지금 상태 완전 좋은 걸로 새 제품 대비 한 사분의 일 가격 정도 될까요? 보자마자 완전히 막 뭐야 이거 완전 내 거네 이렇게 하고 사왔어요. 가랜드! 이번에는 제가 크리스마스 트리를 안 했거든요. 그래서 가랜드만 저 입구 쪽에 하나 하고 거실 벽에 하나 했는데 귀엽지 않아요? 폭신폭신하게 골드 레자로 되어 있는 건데 자주에서 이만 원 후반대 정도에 샀어요. 저는 사면서도 이렇게 비싼 게 맞는 건가 했는데 뜯어보니까 이 정도 가격은 충분히 <laughs> 할만한 퀄리티예요. 흰 벽 있으신 분들은 골드 요거 가랜드 하나만으로도 크리스마스 기분 충분하다. 이거 왠지 설 전까지는 집에 다 달아두는 거 아닌가요? 그쵸?
얘는 이제 펠트지로 되어 있어요. 우리가 현관문을 열고 딱 보이게. 오, 메리 크리스마스. 이 가랜드도 자주에서 샀는데 요거 있잖아요. 요거 퀄리티 좋은 거. 제가 양쪽에 같이 이렇게 달아놨거든요. 요렇게. 다이소.
응?
천 원, 천 원.
응?
장난 아니죠, 가성비. <laughs> 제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. 이거 이래도 돼? 할 정도로. 천 원이 뭐야. 만 원짜리로 보이던데? 한 십일월 달쯤에 요거 샀거든요. 집에 이제 미리 걸어두고 크리스마스 기분을 내고 있다. 아, 그리고 이제 신발을 가을에 사서 계속 잘 신고 아마 영상에서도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요거 미우미우 부츠 엄청 무거워요. <laughs> 바이커 부츠가 신었을 때 좀 멋져야 되는데 이게 좀 발이 안 커 보이면 쪼잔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? 제 느낌은. 그래서 저는 부츠는 요즘에 무조건 좀 크게 신는데 이거 삼십구 사이즈 샀어요. 근데 이제 이거는 구매 대행을 하거나 직구를 할 수밖에 없는데 한국에는 이 모델이 안 들어왔어요. 제가 미우미우 가서 물어봤는데 한국에는 길고 버클 많은 그것만 들어오고 요게 안 들어왔어요. 좀 되게 초기에 샀거든요. 이거 제품 거의 나오자마자 발견해서 바로 이제 get했죠. 그리고 이제 올해 방한 부츠는 제가 요거를 샀는데 마르디 메크르디 짙은 깊은 파란 컬러? 이런 거 없지 않아요? 저 파랑 너무 좋아하거든요. 컬러 보고 무조건 이거다 하고 샀는데 튀어나온 요거 있잖아요. 요거를 빼서 신어도 예쁘고 넣어 신어도 예쁘고. 그리고 이제 마르디 어, 꽃 자수가 이렇게 있어요. 따뜻하고 안에도 이제 전체 이렇게 털로 되어 있고, 그리고 이제 굽이 좀 있어요. 신으면 한 삼 센티미터 느낌? 제가 그 숏어그가 있는데 어그 대비 같은 사이즈면 얘가 사이즈가 훨씬 큽니다. 넉넉하게 잘 신고 있는 요즘 방한 부츠. 그리고 요즘 제가 초커를 두 개를 샀어요. 하나는 진주, 하나는 가죽. 둘 다 비비안 웨스트우드 제품이에요. 요거 진주는 빨간색으로 조그맣게 로고가 되어 있고 이게 요 앞에서 자석. 저는 초커를 대부분 좀 크게 있는데 이거는 목에 뭔가 딱 붙여서 하고 싶더라고요. 사이즈를 두 가지를 정할 수가 있는데 작은 사이즈를 선택해서 요 정도 느낌으로. 그리고 이걸 여러분 딱 뒤집잖아요. 골드에다가 로고만 있는 요게 나와요. 그래서 골드로도 낄 수 있고 레드 팁으로 요렇게도 낄 수 있고. 어, 이거는 일본 출장 갔을 때 사왔는데 가죽으로 되어 있는 비비안 웨스트우드 초커예요. 이 가죽 초커는 두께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두께가 너무 두꺼우면 좀 너무 하드코어로 갈 수 있고 버클까지 있을 때는 여러분 좀 조심하셔야 돼요. 너무 무서워 보이지 않게. 근데 이건 딱 꼈는데 괜찮은 사이즈감? 그리고 이제 여기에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로고가 딸랑딸랑. 여러분, 우리 집 소파가 좀 힙해졌어요. 요거 하나 깔았더니 checkerboard 패턴으로 되어 있는 담요거든요. 사이즈가 꽤 커서 밤에 티비 보거나 할 때 그냥 이렇게 덮기도 너무 좋고 안 덮을 땐 이렇게 장식으로 깔고만 놔도 너무 괜찮은데 가격이 저 이거 무신사에서 블프 때 만 원대에 샀어요. 근데 퀄리티도 괜찮아요. 이거 한번 빨아갖고 건조기 돌려놓고 사용하고 있는데 집에 이런 거 하나 패턴 있고 없고가 차이가 크더라고요. 이거 너무 괜찮은 아이템이야. 겨울에 꿀템.
잠옷 위에 이거 하니까 좀 이상하네요. 샤넬 미니 가방. 이거는 매력적인 부분이 있었어요. 두 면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한쪽은 이렇게 에나멜의 어떤 화려한 느낌이 있고 이쪽으로 딱 돌리면 입체가 살아나면서 가죽, 완전 다른 느낌으로 두 개를 멜 수 있는 가방이에요. 단추같이 그렇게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이거 자체가 이렇게 딱 되는 미니백 중에 정말 괜찮은 거를 좀 찾고 있었는데 이번에 새롭게 득템한 아이. 제가 촬영할 때 입고 나니까 질문 좀 많이 주셨던 니트인데 요 니트 컬러감 장난 아니죠? 쨍하고 예쁘죠? 근데 이 니트는 여러분 진짜 예쁜 거를 여러분 여기서 보면 숫자가 보이지 않으세요?
공삼이씨?
어, 베를린 베이스 브랜드인데 하이 스트리트 브랜드예요. 이 옷의 매력은 피어싱 보이죠? 여기도. 이거는 언제 샀냐면 피터사이즈님이 인세인 게러지라고 이렇게 자체 편집샵 온라인으로 운영하시잖아요. 근데 거기서 오프라인에 이렇게 시파점이랑 같이 콜라보하면서 초대받아서 갔는데 이 제품들 거의 독점으로 제품 엄청 많았거든요. 조금 무게감은 있는데 메리노 울로 칠십이 퍼센트 정말 따뜻하더라고요. 공삼이씨를 하나 더 샀는데 저는 솔직히 이날 가서 공삼이씨를 처음 알았거든요. 공삼이씨를 좋아하는 한국의 최선상의 힙쟁이들 여기서 제가 다 만났어요. 그만큼 힙하고 인기 많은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요것도 좀 예쁜 거는 여기 약간 헤어 부글부글한 느낌 있지? 요 니트가 입으니까 되게 멋이 있더라고요. 어차피 남자 옷이라면 조금 더 루즈하게 입는 게 훨씬 예쁜 거. 요렇게 샀고, 제가 일본에서 이제 막 백화점에서 편집샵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되게 예쁜 옷이 있어서 하나 사왔어요. 완전 크롭으로 뭐 니트 위에 이렇게 입거나 자켓 위에 이렇게 또 걸쳐 입는 자켓인데 소매통이 엄청 여유가 있고 크죠? 입으면 뭔가 핏이 엄청 멋있게 좀 떨어지더라고요. 옆에 이렇게 포켓이 있어서 캐주얼 무드도 내고, 소재는 어떻게 보면 이거 잘못 입으면 무서울 수 있거든요. 고민을 했는데 입으면 그런 기분이 안 드는, 모장이 짧고 그냥 에코 퍼 느낌으로 되어 있는 옷인데 되게 예쁜 자켓이어서 샀습니다. 보통 이제 어떤 나라에 갔을 때는 그 나라 자체 브랜드 제품을 사오는 게 가장 이득이거든요. 그리고 같이 사면서 일본에서 티셔츠 하나 사왔는데 언더커버랑 나이키랑 콜라보한 제품이에요. 한국 돈으로 저 오만 원 주고 사왔어요. 여기 스탑 기라 돼 있죠? 그리고 뒤에 기라 이렇게 돼 있길래 이게 뭔데요? 이랬더니 언더커버랑 나이키랑 이렇게 콜라보를 좀 지속적으로 하나 봐요. 그들이 하는 콜라보 이름이라고 해야 되나? 설명을 외국어로 듣는 거니까 대충 그렇게 짐작했습니다. 그 남친은 너 붉은 악마 같다고 했는데 어, 이거 이렇게 여러분 초커랑 요렇게 딱 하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좀 신났어요. 이것도 늦가을쯤에 샀나? 제가 이제 코디할 때도 좀 몇 번 입고 했는데 질문 많이 하시더라고요. 이 옷은 인사일런스 우먼. 신세계 강남에 브랜드들 많이 입점했잖아요. 신세계 오 층인가? 거기서 이제 막 구경하다가 들어가서 요거랑 요 바지를 샀습니다. 이거는 이제 울 부클 팬츠인데 이거는 여러분 울이 무려 칠십삼 퍼센트 정말 따뜻하거든요. 요거랑 요거 둘 다 인사일런스 우먼에서 제가 쇼핑한 옷이에요.
어, 여러분 오늘 제가 쇼핑한 것들 한꺼번에 좀 빠르게 보여드렸는데 재밌었나요? 메리 크리스마스. <laughs> 여러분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올게요. 안녕. 뿅.
Lately, everything's trembling. All my shelters are opening.